안녕하세요, 맨즈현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이제 녹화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여러 개 조금 글을 갖고 왔는데 하기 전에 오늘 되게 흉흉한 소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재난 문자도 오고, 저기 신림역에 칼부림도 있고, 보시는 분들은 다 몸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에 나온 질문은 젊은 여자한테 절대 머리 맡기지 말아라고 하시는데, 커트를 못할 수밖에 없음. 애초에 펌, 염색, 호구 등 처먹는 장사하는 사람들이라. 이게 근데 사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정말 요렇게만 될 수도 있어요. 사실 그렇진 않다. 100%는 아니다. 100%는 아니다. 잘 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제 찾기가 힘든 거지. 그리고 이 남자 머리는 남자가 잘 아는데 젊은 여성분이 했을 때는 그 포인트들을 잘 몰라서 조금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고정관념으로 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무조건은 아니다. 잘하시는 분도 젊은 분들 중에는 이제 많다. 감각 있고 예쁨을 아시는 분들은 많다. 하지만 아니신 분도 있다. 진짜 그러면 나도 모르겠으면 이런 식으로 동네 베테랑 분들에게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이 정도면 탈모 위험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일단 이게 현재인 모습이더라고요. 현재 이렇게 윗머리가 애초에 여기에 양이 없으시더라고. 여기도 양이 없으시고 여기도 양이 없어. 그러니까 3달 전에 모습을 봤을 때는 이게 조금 더 보이긴 하는 것 같은데, 원체 이 정수리 부분 쪽이 뉘어서 자라고 여기가 너무 잘 보여서 이렇게 라인이, 여기도 이렇게 라인이, 그리고 여기서도 봤을 때는 이 라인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탈모는 초기일 수는 있겠지만 심각하진 않다. 근데 분명히 탈모약 받으러 가면 탈모 초기라고 하실 거고 약 처방해 줄 겁니다. 근데 지금 다만 봤을 때 이마가 이쪽부터 아마 시작할 텐데 정수리부터 이 구간이 조금 아니구나. 이거는 여기에 정수리니까 여기까지니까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관리는 해주셔야 되는 모발입니다. 머리가 워낙 얇으시고 이렇게 푹 죽으시는 머리기도 하고, 그리고 머리도 기시니까 더 여기 무게감이 더 많아서 여기 볼륨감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위험이냐라고 물어보셨으면 위험까지는 아니지만 관리 대상이다. 관리를 꼭 해주셔라. 두피 관리 꼭 해주세요. 필수입니다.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빨리 진행됩니다. 다운펌에도 살짝 뜨는구나. 난 진짜 김 한 장 붙인 것 마냥 철썩 붙는 줄 암. 맞아요. 사실 이게 두상이 이렇게 있으면 다운펌이 이렇게 바짝 눌려야 되는데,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는 김 눌린 것 마냥 바짝 눌려야 되는데 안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질마다 약간씩 달라요. 정말 잘 눌리는 머리는 정말 기본적인 열 처리하고 시간 조금만 봐도 정말 잘 눌리는데, 이 약간 모발을 약액이 뱉어내는 약도 있고, 뱉어내는 모질도 있고, 다운펌 약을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얘를 꺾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뿌리는 잘 꺾였다만 이 남아있는 이 기장이 이렇게 뻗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또 머리가 지저분해 보여. 다운펌을 했는데도. 이거는 이런 모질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사실 100%는 아니에요. 근데 저도 고객님들 많이 해보다 보면 어떤 고객님은 다운펌이 진짜 잘 눌려서 시간을 얼마 안 보고, 어떤 고객님은 잘 안 눌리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조금 많이 봐요. 그리고 고객님한테도 말씀드려요. 고객님은 잘 안 눌리는 머리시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하게 해드릴게요 라고 이제 멘트를 해주시면 조금, 아, 나는 안 눌리는 머리인가 보다 라는 인식이 생기죠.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일반 사진처럼 100% 다 눌리진 않는다. 통상적으로. 그리고 시스루 펌이랑 시스루 댄디펌 차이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잠시만요.
시스루 펌과 시스루 댄디펌 차이가 뭐냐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저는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사진 한번 볼까요? 시스루 펌이라고 적어봤어요. 시스루 펌. 그러면 그냥 전체적으로 여기서 나와 있는 사진들을 볼게요. 특징들을 봅시다. 일단은 시스루라는 단어를 쳐보면 비치다라는 이제 뜻이 해석될 겁니다. 그래서 살짝 비쳐 드러내 보이는 라는 뜻인데, 그러면 이제 시스루 펌도 이 내린머리에서 살짝 비쳐 보이는, 이마가 살짝 보이는 그런 형태를 시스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다 보면 형태들을, 여기도 이마가 조금 가볍고 가볍고 가볍고, 요거는 인위적으로 가볍고 여기는 엄청 무겁고, 여기는 전반적으로 가볍고 여기는 살짝 무겁고, 이거는 이제 전사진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 시스루 펌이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내린머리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냥 흐름감만 들어가는 게 시스루 펌입니다. 요것도 똑같고 요것도 요것도 그냥 이거는 조금 느낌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다 시스루 펌입니다. 그러면 시스루 댄디펌은 무엇인가 궁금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시스루 댄디펌도 이제 쳐보니까 옆에 사실 이걸 차이를 아시는 분들은 조금 미용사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봤을 때도 똑같이 여기가 비쳐 보입니다. 여기도 비쳐 보이고 여기도 비쳐 보이고, 요런 거는 조금 더 무거운 느낌으로 가고 여기는 비쳐 보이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느낌을 봤을 때 이 앞머리 쪽은 이렇게 내려가고 그 옆에 머리는 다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쵸? 그리고 다른 것도 다 볼게요. 이거는 뭐야? 잘못했고, 요것도 앞머리 내리고 다 옆으로 넘어가고, 앞머리 내리고 옆으로 넘어가고, 앞머리 내리고 옆으로 넘어가고, 앞머리 내리고 옆으로 넘어가고, 앞머리 내리고 옆으로 넘어가고. 그러면 이 시스루 펌도 볼까요? 시스루 펌도 똑같아, 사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빠르게 얘기하면 똑같다. 굳이 그렇게 차이가 없다. 그냥 이 두 느낌에서 내가 더 마음에 드는 사진만 골라가라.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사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똑같습니다.
자, 뒷머리 다운펌 했는데 잘 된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근데 되게 평은 안 좋죠. 리뷰 남기기, 다운펌 10, 사실 못 눌린 건 아닙니다. 이거는 저번에 했던 그 머리보다는 조금 더 양호한 편이죠. 머리카락이. 그 막 지글지글한 게 좀 덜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라인 정리를 조금 깔끔하지 못했던 거, 이렇게 삐뚤삐뚤하기 때문에 더 깔끔해 보이지 못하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는 이 머리가 이렇게 비어 보이는 이유는 이게 다운펌을 얼마나 되신 건지 모르겠는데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세척할 때랑 중화했을 때, 아마 세척할 때 이제 뿌리가 이렇게 돌아나는 형식으로 된 것 같은데, 이거는 2, 3일만 빗질만 잘 해주면 뿌리가 알아서 잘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라짐 현상은 없고, 그리고 이게 또 왜 갈라지냐면 이게 아랫머리 길이감이 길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이 기장은 요 정도까지의 기장을 갖고 있죠. 여기도 요 정도, 여기도 요 정도, 여기도 요 정도. 최소 20mm가 넘는 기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15mm에서 적어도 15mm에서 20mm가 되니까, 이게 머리가 기니까 세척할 때 잘못 세척하니까 너무 뿌리가 다 보이는 거야. 그죠? 근데 요거는 좀 덜 하잖아. 어차피 시간 지나면 이거는 다 아래로 간다. 근데 이제 목이 길다고 그냥 다운펌 하는 건 낫다고 했는데, 저였으면 이 라인을 기니까 조금 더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round shape하고, 이게 round shape하고, 엄청 round shape은 안 할 겁니다. 약간 각지면서도 살짝만 둥글려지는 round shape 하면 훨씬 괜찮아. 얘는 필요 없는 머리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디자이너마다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그쵸. 만약 무료로 그냥 상고로 AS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AS. 이 멘트를 꼭 해주세요. 그냥 상고로 다시 쳐달라고 연락하면 AS가 아니라, 아, 다시 머리를 치러 오려고 하나? 라는 이제 착각을 하기 때문에 저 AS 받고 싶은데 그냥 뒷머리 상고 쳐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꼭 얘기해 주세요. 자, 이거는 망했다고 하십니다. 요런 스타일인데, 네? 아, 뭔 소리야? 잘못했나봐요. <gasps> 와, 이 머리는 진짜 엄청난 머리시네요. 옆에는 엄청 뜨는 머리고, 이게는 중간에 커트를 난도질 하셨네요. 머리도 엄청 부시시하고 난도질을 한 것 같습니다. 비타민 커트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동네 미장원 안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최소 제 기준에서는 15,000원 이상 30,000원 정도, 저희 매장은 35,000원입니다. 근데 이렇게 좀 단가가 있는 대로 가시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 번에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데를 못 찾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시도하면서 조금 비싼 데에서 시도하면서 하면 좀 성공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머리는 지금 많이 길러야 되네요. 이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는 너무 많이 잘랐고 이 기장 선정이 애초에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따로 봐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심각하긴 합니다. 머리 개고수만 들어오세요. 얇은 직모입니다. 시스루펌 하고 싶은데 자연스러운 컬감을 원합니다. 볼륨 매직과 아이롱펌, 로드펌 뭐 해야 됩니까? 일단은 볼륨 매직은 사실 권하지는 않습니다. 아이롱펌과 로드펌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두 가지 중에서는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니까 로드펌 할 때마다 컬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게 걸려서 고민인데 어케함. 근데 이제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어느 정도의 얇은 직모인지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팍 죽는 얇은 직모인 건지 아니면 뿌리에 힘은 있는데 이렇게 직모인 건지는 잘 모르겠으니까 안 보인 상태에서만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 고객님 말씀했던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 파마 로드를 좀 큰 거를 좀 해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통 할머니 파마들이 요런 로드 되게 얇아 보이죠? 요런 로드들을 할머니들이 많이 하고, 일반적으로 가르마 스타일을 했을 때는 요 정도 로드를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약간 시스루 좀 자연스러운 컬감을 주기 위해서는 요렇게 조금 로드가 큰 느낌의 로드를 하는데, 아무래도 볼륨감을 좀 많이 살리기 위해서는 그거를 꼭 볼륨에 대한 이야기를 꼭 인지를 시켜주시고 로드펌을 들어가면 그래도 적어도 불만족스러운 건 조금이나마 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게 로드펌이고, 아이롱펌도 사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제 뿌리 같은 경우에는 뿌리 아이롱으로 최대한 볼륨을 이렇게 살려주고 끝에 머리는 이렇게 C컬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컬감이 되면서 볼륨은 이렇게 뿌리 볼륨 살려놨기 때문에 조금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여유 되시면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